물이 울쑥해요?
거기 섞어라. 공수.
공수.
훈장님이 뭐 먹는다고 그랬어?
튀김이요.
어디 가요?
우와, 다리 더 멋있어.
튀김이 이 속에 있느니라.
에?
뭐야?
이 속에 튀김이 있어. 저게 뭘까?
뭐야?
장어!
장어, 미꾸라지.
미꾸라지.
튀겨 먹을 수 있어.
네? 튀김이 땅속에 파묻혀 있나요?
맛있겠어요. 승아야, 좋지?
아니요. 뭐가 움직이는데요?
움직이지? 미꾸라지를 잡아서 튀겨 먹을 거야.
아, 저걸 먹는다고?
예.
우와!
진짜?
님이 보여줄게.
근데 저게 다 들어가요?
자. 잡았다, 잡았다.
화이팅!
훈장님 손으로 잡아볼게.
빠져나간 구멍을 안 주고 몰면서 이걸 걷어야 되는데. 그렇지, 저렇게 해야지, 저렇게.
도망간다.
잡았어?
잡았다.
가가지고 그냥 저쪽에 엄청 많아요. 가가지고 그냥 저쪽에 엄청 많아요. 우와! 미꾸라지다. 어디 있어요?
어떻게 잡았어?
야!
해봐, 해봐.
아, 생각보다 귀여운데?
수염 있다, 수염 있다.
신기하다.
봐봐, 여기 봐.
에이, 없네.
물 담았어.
나는 이쪽 가야겠다. 완전 귀엽다며 있겠습니까? 아니, 미꾸라지가 없어.
난 못 잡을 것 같아.
아니야, 밑에서 이렇게 떠봐.
저렇게 하면 안 되고 같이 막 몰아야 되거든. 아니, 상식적으로 그 지득 같은 데 숨어 있으니까. 이제 와, 와, 와. 그렇지, 와, 와.
잡았냐?
아, 도망갔어!
막 밟아가지고 나오게 해야지.
없어요. 파차 밟을 뻔했어.
왔어?
아유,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정말?
안 돼, 가지 마! 야, 도망가!
그렇지.
아, 어떡해.
아우, 정말.
튀김 먹기 틀렸다.
어머, 웬일이야.
잡았다!
잡았어?
오!
잡았어요!
와, 대박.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야. 엄청 커요. 저 진짜 한 마리 잡았어.
잡았어?
나 한 마리 잡았다.
이야.
언니, 난 여기를 수색해야겠어. 여기 없어.
이렇게 막 하면 안 돼.
아, 어떡해.
야, 여기 엄청 많아, 서원아.
왔다, 왔다!
거기 잡아.
저기 있다, 저기 많다. 잡아, 잡아!
야, 여기 엄청 많아, 서원아. 거기.
그렇지, 저렇게 해야지, 저렇게.
몰아야 돼요, 무조건.
한번 잡아.
오, 야, 잡는다!
잡았어요.
오!
잡았어? 엄청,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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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아.
어머, 어머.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어우, 예.
와.
어머머머머머머머.
그러니까 저렇게 구석으로 몰아야 돼, 이렇게. 와.
많이들 잡았지?
10마리!
아.
아, 어떡해.
아, 여기, 여기. 한 마리 잡았다.
우와.
잡았어. 잡았어.
와.
나 7마리. 14마리인가 13마리예요.
우와.
와.
우와, 야, 야, 야.
와.
아, 진짜 얘네들 왜 이렇게 빨라? 아우, 정말. 와, 커.
오!
아, 진짜 얘네들 왜 이렇게 빨라? 아우, 정말. 날 센 놀이 아주.
야, 여기 있다, 승아야!
어?
아, 잡혀.
야, 간다, 여기 있다!
빨리, 빨리.
와, 처음 잡았는데 완전 몰척이야.
잡아, 잡아, 잡아!
난 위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다, 잡았다. 와, 진짜 커. 와, 진짜 크다.
옷만 딱 갈아입고 와. 이리 와라.
아우.
여기다가 소금을
아이고.
여기에 소금을 넣어요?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난리 났다.
좋은 것들, 흙 이런 것들 다 뱉는 거야.
팔딱팔딱 뛴다고.
아, 저렇게?
얘네들 기분이 좋은 거야 지금? 나쁜 거야? 나쁜 건가 봐.